오늘 이 드릴 말씀은 아, 성경의 기록 목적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의, 성경, 성경의 기록 목적. 자, 영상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이 본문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아, 읽어드리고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아, 오늘 본문 말씀이고 오늘 제목 성경의 기록 목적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성경, 이 말씀은요, 계시의 말씀입니다. 신구약 성경 계시의 말씀이고요. 또한 이 모든 자연을 통한 일반 계시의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 십구 편 일 절 이 절 말씀과 로마서 일 장 이십 절 말씀으로 일반 계시의 말씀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 계시의 말씀이 있는데요. 그때 그때 하나님께서 주의 종들에게 감동을 주어가지고 기록된 이 계시의 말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사도 요한에게 감동을 주셔서 기록한 이 말씀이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이 본서의 결론이라고 할 수가 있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것은 두 가지를 말하는데, 먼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신 것과 또한 그 다음은 그 믿음을 통하여 생명을 곧 영생을 얻게 하게 함이라는 그러한 말씀이 됩니다. 너무 중요한 말씀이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신 것과 믿음을 통하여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함이다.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이 기록된 이 오늘 본문 말씀인데요. 자, 제이 브랭크라는 사람은 아, 말하기를 어떻게 이야기를 했습니까? 요한 신학의 가장 짧은 요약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씀이. 그리고 만일 누가 이 결론부의 모든 개념을 설명하기 위한다면 그는 복음서 전체를 다시 읽어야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이 말씀은 진짜로 요약된 중요한 말씀이라는 걸 이게 보게 됩니다. 자, 영감의 사람 이 사도 요한은 이 마지막 부분에서 요한복음의 기록을 분명히 밝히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곧 믿음과 영생은 언어로, 문화로, 시간과 공간의 장벽을 넘어 역사를 뚫고 들어오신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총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저와 여러분은 이 기록된 성경, 이 복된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믿고 영생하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먼저 말씀을 봅니다. 이 삼십 절 말씀 보게 되면 다른 표적을 이게 보게 되죠. 예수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였으나 이렇게 기록된 걸 보게 되는데요. 이 표적은 어떤 의미를 새기는 그런 사인을 말하는 걸 이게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기적은 예수님의 신성과 능력을 드러내주는 증거가 되는 이 말씀인 걸 이게 보게 되고, 또한 증거가 전해지는 것은 이 내려오는 전승과 기록인 것을 이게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저자는 이 공간 복음의 그 많은 표적 중에 특별히 일곱 가지를 선택하여 기록하고 있는 걸 이게 보게 되는데요. 그것은 먼저 첫 번째로 아, 요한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보게 되면 첫 번째 물로 된 피를 포도주라는, 그렇죠. 물로 포도주를 만든 첫 번째 기적을 이게 보게 되고요. 두 번째는 아하, 요한복음 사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사 절 기록된 말씀을 보게 되는데 왕의 신하를 고쳐주는 걸 이게 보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게 보게 되면은요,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쳐주는 것이 요한복음 오 장 이 절에서 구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걸 이게 보게 되고, 또한 네 번째는 요한복음 육 장 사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보게 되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오병이어의 기적을 이게 보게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이게 보게 되면 요한복음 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보게 되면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오시는 걸 이게 보게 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아, 요한복음 구 장 일 절 칠 절 말씀을 통하여 소경을 고치어 주신 것을 이게 보게 되고요. 또한 일곱 번째 요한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는데 나사로를 살리는 그런 말씀을 이게 보게 됩니다.
이 우리 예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죠. 성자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들, 기적과 이적을 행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이 복된 말씀에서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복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되어야 되겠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하여 영생을 얻게 된다는 걸 여러분 꼭 우리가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표적의 말씀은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임을 오고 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함인 걸 이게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요한은 예수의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한다면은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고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도 기록되어 말씀하고 있는 걸 이게 보게 됩니다. 자, 전승과 이 기록된 말씀으로 충분함을 저와 여러분 인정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지 아니하는 어떠한 사람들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된다면 이 복된 영생의 말씀이 들려지겠지요. 들려지게 되고 믿어지게 되겠지요. 또한 입으로 시인하여 고백할 수 있는 복된 사람으로 변화가 된다. 분명히 이 복된 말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육신의 백 퍼센트 육신으로 이 땅에 오신 거 우리는 알 수가 있죠. 백 퍼센트. 그리고 그리스도 신성이신 백 퍼센트, 인성과 신성 백 퍼센트를 다 가지신 하나님을 우리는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말씀이 들려지고 믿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말씀을 보게 되는데요. 삼십일 절 말씀 보게 되면 오직 믿음을 보게 되는데요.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믿고 영생할 수 있도록. 그렇죠. 기록한 이 말씀 오직 믿음으로 된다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예수님을 믿게 하는 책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책의 주인은 오직 예수님이라는 걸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신구약 어디를 보나 예수님이 중심이 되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단이 많이 있는데 이 시대에 이단의 특징은 그들이 제일 처음에는 모릅니다. 그러나 깊이 들어가게 되면은 그리스도가 그들에게는 없다는 걸 보고 자기들이 나타나는 걸 이게 볼 수가 있죠. 처음과 끝이 다른 그런 것들이 있죠. 사람을 드러내는 이단, 이런 걸 우리는 알 수가 있고, 이 이단은 성경에서 예수님을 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어둠이 딱 덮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사람을, 피조물을 드러내는 걸 보게 됩니다. 어떤 이기적인 생각, 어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런 세상 따라 세상 수로 오는 욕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못하게 되는 것들, 다 이단에 속한 사람들이죠. 자, 마틴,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빨래를 짜면은 물이 나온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성경 말씀 구약을 짜게 되면, 구약의 말씀을 짜게 되면 짐승의 피가 나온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복된 신약의 말씀을 짜면 예수의 피가 나온다고 했던 걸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이죠? 너무나도 옳은 말씀입니다. 신약을 짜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나온다는 걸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이 구원의 조건은 아, 첫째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둘째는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인성인 예수, 그리고 신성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요? 그리고 이 믿게 한다는 이 말은 역사적 예수의 사건을 오늘 나를 위한 신앙적 사건으로 받아들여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이 실제의 사건이라도 믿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수십 년을 음? 신앙생활을 했더라도 믿지 아니한다면 꽝이 되는 것이죠. 그래도 우리가 그 복된 사람들은 음? 짧은 기간에 이 말씀이 들려지고 믿어지고 고백하게 되고 말씀 따라 행함으로 믿음을 온전케 하고, 그렇죠. 많은 열매를 결실하여 하나님께 기쁨과 찬송이 되는 열매를, 그렇죠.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때마다 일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흡족히 받아서 하나님의 계획한 뜻을 이루어가는데 쓰임받는 복된 저와 여러분 주님의 몸된 지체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이 일곱 가지 표적들 속에는요, 예수님의 신성이 분명히 나타난 것을 우리는 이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즉 예수님이 하나님이요 구세주이심을 믿게 하려는 것을 이게 보게 됩니다. 그렇죠? 저와 여러분은 오직 예수님을 믿고 죽은 가운데서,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님을 살려주신 하나님과 또한 이 그리스도이신 하나님의 아들 성자 예수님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이 복된 말씀, 영생을 아멘하고 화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고린도 후서 일 장 이십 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읽어주실래요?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됨이니라.
아멘. 이 복된 말씀 때마다 일마다 하나님의 종들을 택하셨고 또한 성령에서 그들에게 감동을 주어가지고 이 기록된 이 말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죠. 영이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피조물인 사람들을 그때그때 택하여 감동을 줘서 기록된 이 복된 말씀이라는 것이 우리는 믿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믿어지고 아멘 할 수 있는 심령의 문이 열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판단하면 안 되겠지, 복된 것이 아니겠죠. 그래서 아무 거림낌 없이 순수하게 하나님 맞습니다, 옳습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소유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겠죠. 저와 여러분들을 또한 우리를 인정해 줘야 되겠죠. 인정해 주겠죠. 그래서 고백이 중요하다. 입으로 시인하는 것은 속에 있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들으시는 하나님의 기쁨과 찬송이 되어야 되겠지요. 그리고 하나님께 내 백성이 내 귀에 하는 소리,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한다 했어요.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말씀에 내가 입으로 시인하는 대로 하나님께 들으시고 그때 그때 따라 운행 역사하여 주신다. 여러분, 이 말씀이 믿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고 읽고 기록하여 이러한 모든 것들을 지켜, 그렇죠? 지켜야 되겠죠. 기록, 기록하여 지키고 행하여, 그렇죠. 말씀 따라 좋은 열매 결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믿음의 사람들, 믿음에 있는 사람들께 영생할 수 있다는 걸 오늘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오직 믿음입니다. 오직 믿음. 오직 이 믿음 떠나서는 우리가 아무것도 아니다. 무용지물인 걸 이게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두 절 이 본문 복된 이 말씀을 통하여 요한복음 전체가 지금 마무리되고 있죠. 이제는 한 장 남았어요. 이십 절 오늘 가지고 이십일 장이 한 절에 몇 번 나눠서 설교 말씀을 이게 드릴 텐데, 이 말씀, 요한복음 말씀을 통해서 완고한 믿음, 분명한 이 믿음을 소유해야 된다. 내 입으로 시인하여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복된 믿음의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어야 될 줄로 믿고요. 끝으로 아, 오직 영생의 말씀을 보게 되는데요. 삼십일 절 말씀 다시 읽어드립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그렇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신성을 분명히 믿어야 한다는 것이죠. 또 너희로 너희도 믿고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다. 곧 생명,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는 이 기록된 복된 말씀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 오직 믿고 오직 영생하는 것입니다. 영생하여 영원부터 우리 주님과 함께 천국에서 살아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소망이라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때는 우리 주님과 함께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마주 볼 걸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아픔과 슬픔이 없는, 죄악이 없는 그 주님의 나라에서 저와 여러분 꼭 살아가야 될 줄로 믿고요. 오직 영생의 말씀을 이게 보게 해주는데 그 이름을 힘입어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이게 한 걸 이게 보게 됩니다. 영생이란 어떤 거냐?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를 통한 온전한 생명을 의미하는 것으로 종합적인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요한복음은 오직 믿는 것이 영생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 필요가 있겠습니까?
이 말씀, 그러나 이 말씀은 요한복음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써, 그렇죠, 우리가 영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들음으로 난다고 믿음은 이 말씀을 들음으로 우리는 믿게 되고 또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생하게 된다라고 이 요한복음은 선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이 육신을 입고 죽어가는 내가 예수님을 만나 생명을 얻어 온전한 인격을 이루기 위해 그리스도를 만나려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라는 거. 그렇지요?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우리를, 하나님께 나아오는 우리를 어떻게 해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다 라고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분명히 하나님께 나아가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이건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 우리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부어주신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 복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있을 때 우리를 우리에게 소명이었지요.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소명이라는 저와 여러분을 불러주신 것이고, 소명받은 저와 여러분에게 사명을 맡겨주신다는 거. 교회, 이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고 이 교회의 몸된 지체들은 저와 여러분은 사명을 부여받은 자다. 그래서 소명을 받은 사람들은 사명이 따르게 되고, 사명을 받은 사람들은 사명을 어떻게 생명보다도 귀하게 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생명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신다는 거. 사도 바울의 고백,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살아있고 운동력 있는 이 복된 영생의 말씀을 듣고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일꾼을 귀하게 쓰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 곧 영생은 오직 성경을 통해서만 예수님을 믿고 만나고 구원을 얻게 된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 성경의 이 문제는 곧 내 문제예요. 또한 성경이 기록된 것은 곧 내 생명을 위해 기록된 것이라는 걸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자주 내가 말씀을 드린 말씀입니다만 내가 인용을 해드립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이나 육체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난 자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보게 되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 보게 되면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종지를 받으리라. 아멘. 그리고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렇게 기록하여 이, 이 말씀하시는 이 영생의 말씀을 우리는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냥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말씀이 오게 되죠. 때가 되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도 믿게 되고 또한 구원을 받게 되고 영생하여 천국에서 영원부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소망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아, 오늘 이 성경의 이 기록 목적은 어떤 심신 이 수련이나 도덕적 수양이나 그리고 다른 책과 차별화나 또한 종기적, 종교적 호기심을 만족시켜 주려는 것이 아니다는 걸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성경만큼 많이 기록된 책이 없고 번역된 책이 없으며 또한 감화 감동을 주는 책도 세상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이 영생의 말씀, 성경의 기록을 통하여 우리는 영생할 수 있다는 걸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성경은 죄인을 위하여 기록된 영생의 책이라는 걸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 방금 특별 계시, 이 기록된 말씀은 특별 계시인 영생의 말씀이라는 걸 우리가 눈도장 한번 찍고 어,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 십칠 절 말씀 한번 우리가 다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자연을 통한, 통한 일반 계시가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 사람이 하나님께서 감동을 줘서 기록한 특별, 이 특별 계시의 말씀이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고, 이 기록된 말씀은 요한복음 기록된 말씀은 특별 계시의 말씀, 사도 요한을 통하여 기록한 거, 죽어 있는 자를 구원시켜서 영생할 수 있도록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걸 기억하면서 우리 아, 한 절씩 교독하여 봉독해 볼까요? 아니, 제가 그냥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에 십칠 절까지 말씀. 그러나 너는, 이 바울이 디모데에게 한 소리입니다. 자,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말씀, 특별 계시 말씀, 이 말씀을 들은 게 어떻습니까? 이 말씀을 듣고 믿고 구원을 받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믿음으로 성장하여, 그렇죠? 하나님께 감동 주는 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쓰임 받을 수 있는 주님의 몸된 지체로 어떻게 행함이 나오게 된다. 행함으로 믿음을 온전케 만들어진다는 걸 우리는 이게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받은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거예요? 이 기록된 이 말씀을 믿고 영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